볼보 못 따라와요. 벤츠 못 따라와요. 게트락 못 따라옵니다. 폭스바겐 계열 다 못 따라옵니다. 세계 최고입니다, 이거. 벤츠는 특히나 이제 저속 토크가 BM보다 더 좋아요. 자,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자동차 리뷰 링크드카의 레오입니다. BMW 530i 지금 차 안에 타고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편안한 주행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이제 뭐 이 차가 어찌든 뭐 스포츠 세단이다, 뭐 BMW는 뭐 스포츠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이제 편안한 주행의 승차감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일상적인 영역에서 주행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 좀 최대한 좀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E클래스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E클래스 대비 사실 승차감이 좋지는 않죠. 예, 대부분 아실 겁니다. 승차감 좋은 차는 벤츠다, 이렇게 아실 겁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E클래스를 몰아보면 이런 뭐 부드러운 승차감, 약간 그 요트를 탄 것 같은 막 이런 그런 느낌, 이런 잔진동을 싹 걸러주는 느낌은 저는 벤츠가 더 나은 것 같아요. BMW는 일상적으로 주행을 할 때는 일반적인 자동차보다는 승차감이 훨씬 좋아요. 그랜저 IG보다도 승차감 훨씬 좋습니다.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더군다나 지금 이 차는 19인치에 뒤쪽에는 275, 앞쪽에는 245의 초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타이어가 심지어 딱딱하기로 유명한 런플랫 타이어예요.
다음 안내까지
지금 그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의 승차감이 나온다? 이거는 BMW 5 시리즈 역사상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 예전 BMW 감성을 아시는 분들이 이제 타시면 너무 재미없는 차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시대적 흐름도 있고요. 그 다음에 5 시리즈가 경쟁 모델의 E클래스를 벤치마킹을 해서 많이 비슷해진 부분 때문이기도 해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면서도 이 노면이 느껴지는 요 경계선을 저는 잘 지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컴포트해지면 노면을 느끼지 못하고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는데 방해 요소가 될 것이고, 너무 과거 모델처럼 막 딱딱하고 막 노면 막 스포츠 주행에만 초점을 맞추게 되면 대중들이 외면을 하겠죠. 요거에 익숙해지면 옛날 모델 또 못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편하거든. 머신을 모는 듯한 그런 느낌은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지금은 너무나 편안한 그냥 세단이 돼버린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스포티해진 E클래스 대비 아직도 그래도 BMW가 조금 더 스포티합니다.
그럼 이 차를 지금 예전 느낌처럼 막 스포티하게 몰거나 그렇게는 될까요?
잠시 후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자, 5 시리즈만 놓고 E260 바디, F10 바디, G30 바디 다 타봤잖아요, 제가. 이 차가 가장 스포티합니다. 또 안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왜냐면 많은 리뷰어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전만 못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승차감 위주로 많이 세팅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 차도 MSUS가 들어가 있는데, MSUS가 들어가 있는데도 이게 너무 너무 부드러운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전 모델보다 훨씬 스포츠 주행이 가능합니다.
1km 앞
이제 실질적으로 수치상으로는 더욱더 스포츠 주행이 가능한데, 이제 럭셔리한 주행 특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BMW 최대 단점이었죠. 소음 대책, MVA 대책이 과거에 좀 신경 쓰지 않았다면 이 G바디는 소음 대책을 너무나 잘 해놨어요. 200km를 달려도요, 편안하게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합니다. 안 믿으시겠지만 소음이 잘 들리지 않으니까 인간이 느끼는 피드백은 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주행 성능은 그 전 모델, 그 어떤 모델 대비 5 시리즈 그 기존의 어떤 모델 대비 개선이 됐어요. 엄밀히 얘기하면은 주행 성능을 높이기 위해 무언가를 희생한 게 아니에요. 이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서 뭔가를 희생한 건 아무것도 없어. 벤츠 역시도 마찬가지야. 승차감 그대로 좋고 스포츠성이 좋아진 거야. 기술의 진보로 인해서. 그러니까 둘 다 이제 정점에서, 정상에서 만난 거죠.
신호 과속입니다.
5 시리즈의 예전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E클이나 벤츠 쪽으로 이제 넘어갈 수도 있을까요?
많이 넘어갔죠, 실제로. 벤츠의 특성이 어땠냐면 엑셀을 밟으면 흔히 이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묵직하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묵직하다. 꾹 밟아야 차가 나갑니다. 차는 나가. 근데 진짜 엑셀이 꾹 밟아야 욱 하고 그런 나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벤츠는 어떻습니까? 엑셀 밟으면 그냥 튀어나가죠. 그리고 브레이크도 옛날 벤츠는 꾹 밟아야 섰습니다. 근데 지금은 발을 올리면 탁 서죠. 지금 이 클래스는. 그러니까 이제 벤츠도 세팅이 많이 바뀐 거죠. 그리고 5 시리즈도 이 편안한 주행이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노면 진동이 느껴지고 통통 튀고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의 5 시리즈는 그런 게 싹 사라졌죠. 심지어 졸리기까지 합니다. 이제는 편안하게 <laughs> 주행을 하면. 네. 편안한 주행에서의 뭐 좋은 점? 벤츠 대비 좋은 점? E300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출력 비슷해요. E300보다 530i가 엔진의 소음이 일단 더 조용해요. 그리고 엔진의 소음의 엔진 소리의 질도 더 좋아요. 자, 그냥 뭐 빨리는 아니고 제가 RPM만 높여볼게요. 지금 4500 RPM이에요. 지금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오, 많이 안 나요.
이 소리가 4500 RPM 소리입니다. 요게 지금 5500 RPM 소리입니다.
자, 벤츠보다 엔진 사운드가 조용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요거는 이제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BMW가 소음에 대한 대책을 심각할 정도로 해놨다. G바디로 오면서. 그러니까 엔진의 실제 소리가 조용한 거는 아닐 거예요. 방음을 더 잘 해놓은 거죠. 둘 다 GDI 엔진이고 직분사 엔진이기 때문에 직분사 엔진은 그 딱딱딱딱 거리는 디젤 소음이 난단 말이에요. 굉장히 좀 시끄러운 소리가. 근데 이제 그거를 굉장히 절제를 해놓은 거죠. 그 다음에 변속기가요. 이제 벤츠는 9G 트로닉을 쓰고 자기네들이 독자 개발한, BMW는 사다 쓰죠. ZF. ZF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 ZF가 BMW 때문에 먹고 살고 BMW를 위한 미션을 따로 만드는 거 아니냐 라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이 ZF 미션이 BMW에 들어오면 굉장히 좀 제 성능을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컴포트 모드로 이제 주행을 했을 때 이 변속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변속이 부드러운 것도 부드러운데 변속도 빠르죠. 그리고 변속 로직도 너무 좋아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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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속을 해서 연비 주행이 가능하고, 뭐 스포츠 모드에서는 막 RPM 높여가면서 스포츠하게 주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고, 이거에 비해서 벤츠 E300의 9G 트로닉은 울컥거림이 있죠.
1km 앞 좌회전입니다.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저속에서의 울컥거림이 있습니다. 자, 5 시리즈가 벤츠보다 좋죠. 내가 이제 앞차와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조금 RPM 높이면 바로 바로 변속이 되면서 나갑니다. 근데 그때도 이 느낌이 진짜 변속 느낌이, 내가 감히 얘기하는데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 5 시리즈에 달려있는 이 변속기는요, 전 세계 최고입니다. 볼보 못 따라와요. 벤츠 못 따라와요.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도요타의 뭐 아이신제 유명하죠, 미션. 못 따라옵니다. 뭐 게트락 못 따라옵니다. DCT들 못 따라오고 폭스바겐 계열 다 못 따라옵니다. 세계 최고입니다, 이거. 벤츠는 특히나 이제 이 저속 토크가 BM보다 더 좋아요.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초반에 또 쭉 나가는 느낌은 벤츠도 충분히 좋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벤츠보다 BM이 좋은 부분은 변속기. 스펙 얘기 좀 해드릴까요?
아, 네.
250마력에 이제 어떤 분이 <laughs> 본네트에 까보면 Twin Power Turbo라고 써 있어요. 이게 뭐냐는 거야. 근데 이게 나도 지금 이게 기술적인 부분이라 나도 지금 약간 헷갈리는데, 터보가 들어가 있어요. 2000cc 가솔린 엔진에 2000cc GDI 엔진에 터보를 넣어서 250마력 이상을 뽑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 터보가 one turbo입니다. 하나입니다, 터보가. 근데 왜 Twin Power Turbo라고 하냐?
네.
터보의 스크롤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스크롤이 두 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배압가스로 스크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스크롤이라는 게 저거잖아요. 수력 발전할 때 쓰는 그 이렇게 선풍기 날개 모양처럼 생긴 거, 그걸 돌리는 거예요.
네네. 굴러가.
그 스크롤을 큰 스크롤하고 작은 스크롤을 두 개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배압가스가 많이 나올 때는 큰 스크롤을 돌리고, 배압가스가 조금 나올 때는 작은 스크롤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원리죠. 그러니까 옛날엔 터보를 두 개를 달았어요. 그래서 저압용, 고압용. 그리고 구조가 복잡하죠. 근데 스크롤만 두 개로 빼서 저압과 고압을 동시에 해결을 해버린 거지, 얘네들이. 자, 그러면 장점이 뭐냐? 터보렉이 거의 없죠. 저압일 때, 저 RPM일 때 큰 스크롤을 돌릴 수가 없잖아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힘이 없으니까. 그럴 땐 작은 스크롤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RPM이 탁 치고 올라가서 막 3000 RPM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많이 나오죠, 배압이. 그때는 큰 스크롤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토크를 유지해 주는 겁니다. 그거를 twin power turbo라고 쓴 거죠, 얘네들이. 트윈 스크롤은 이제 처음 이제 BMW가 좀 많이 빨리 썼고요. 지금은 벤츠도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국내 브랜드들도 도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제는 상향 평준화가 돼서 뭐 그렇게 대단한 기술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 세팅을 참 잘해요. 그래서 느끼려면 느낄 수는 있어요. 터보 렉을 안 나가다가 갑자기 팡 하고 나가는 그 터보 렉을 느끼려면 미세하게 느낄 수는 있는데, 거의 1500 RPM, 이제 이 제원표상으로는 1450 RPM부터 최대 토크가 나오거든요. 뭐 이런 2000 RPM에서는 밟으면 바로 최대 토크가 나온다는 거죠, 이론상. 엔진 출력이 높지 않은 520i를 타도 전혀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최대 출력은 떨어지지만 이런 실용 구간에서 내가 가속을 할 때는 전혀 부담이 느껴지지 않아요. 내가 힘이 없으면 RPM 좀 더 올리면 되거든. 자, 제가 아반떼 리뷰할 때도 그 점을 되게 높이 평가를 했는데, 우리가 2000 RPM 언저리에서 주행을 하면 편하죠?
시속 52km 구간입니다.
차가 좀 안 나가요. 그러면 3000 RPM 언저리에서 주행을 하면 돼. 똑같이 나가요, 그러면. 실용 구간에서는. 근데 이제 최고속에선 밀리지. 막 170km 밟아야 되는 상황이야. 안 나가죠, 차가 그때는. 두 개 다 최대 RPM 올렸으니까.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이 차를 떠나보내지만 좋다. 벤츠보다 좋다. 자, 뿅. 자, 다음 편에서 뵐게요.